함께 도로를 달리는 오늘의 자연인. 4년째 도시와 자연을 오가며 삶과 쉼을 이어가고 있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조금은 천천히, 하지만 행복 씨앗이 꾸준히 자라는 자연, 대부도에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어제 잘 주무셨어요? 날씨 안 좋던데.
잘 잤어요. 그래도 시원해서. 오늘 얼굴 보니까 주말이네요.
네.
여기 분들하고 잘 지내시나 봐요.
만나면은 반가우니까 인사하고 들어가야죠.
정겨운 이웃들의 인사와 함께 숲과 바다가 감싸주고 있는 자연인의 보금자리에 도착했습니다.
집이 되게 외할머니 집 같이 편하네요. 그리고 정감 가는 그런 모습이랄까, 어렸을 때 살았던 집하고 비슷한 느낌?
지은 지 50년이 넘은 시골집으로 주말에 오는 것만으로도 추억에 묻혀 마음이 푸근해진답니다.
아늑하네요.
그리고 이 창을 나서면 추억을 넘어 낭만이 펼쳐진다지요.
앉아서 이렇게 멍 때리고 앉아있는 거 너무 좋아요.
음,
앞에 확 튀었어요. 오늘 동네가 다 보여, 여기서.
누구나 한 번쯤 꿈꿔보는 바닷가에 자리 잡은 작은 시골집. 바다가 주는 시원함과 숲이 주는 포근함에 빠져 4년 전부터 이 삶을 시작했답니다. 그리고 자연 그대로 키우는 이 텃밭엔 자연인의 철학이 담겨 있다는데요.
주말주택은 게을러야지 이거를 하지, 부지런한 사람은 주말주택 못해요.
음,
부지런한데 이거 주말에만 와가지고 풀 관리하다가 쓰러져 지쳐서 아, 나 주말주택 나랑 안 맞아 이렇게 되는 건데, 이게 너무 부지런한 게 원인인 거지. 나처럼 게으른 사람이 주말주택이 딱이에요.
아, 내려놓으셨군요.
게으른 자연인의 작물은 과연?
뭐가 작물인지 잘 모르겠어요.
너 왜 이렇게 못생겼냐?
네,
응? 이게 뭐냐 이게? <laughs> 너무하네.
아, 호박이 아니었어요.
원래 이런 오이가 더 맛있잖아요.
그러게요.
헤쳐서 이렇게 따야 돼. 속에 숨어있어.
밭을 탐험하시네요.
못생긴 토마토도 얼굴을 내밀었네요. 여기는 약도 안 쳤으니 바로 맛을 봐야겠지요.
맛있어.
오, 탱글할 것 같아요.
우리는 맛있다. 강한 주장 내뿜는 토마토도 오이와 함께합니다. <laughs> 숲을 사이마다 장마를 견뎌낸 보물들이 숨어있네요. 그런데 여기는 이제 진짜 그냥 풀밭인데,
네, 뭐가 있어요?
차차차차 나와라. 아우, 이렇게 생겼네.
여기도 그냥 풀밭은 아니었군요. 자연인 아니면 이거 누가
아,
우와,
찾겠어요.
저 3인 줄 알았어요.
너무 못생겼죠?
<laughs>
<laughs> 뭐 손가락도 아니고 5개 이렇게.
이야,
응?
주황색이긴 하네요.
못 팔아요. <laughs> 못 팔아. 나 혼자 먹는 거지 뭐. <laughs> 이렇게.
두 손 가득 자기주장 강한 채소와 함께 집으로 돌아갑니다. 게으른 농부의 손길에도 착실히 자라준 토마토도 맛은 확인했으니 지지고 볶는 요리보다 숭덩숭덩 썰어 본연의 맛을 살려보는데요.
아,
개성 강한 채소를 한 이불에 잘 덮어주면 톡톡 터지는 여름의 맛이 완성됩니다.
월남쌈으로.
자, 최고의 식사를 준비한 만큼 이 집 최고의 풍경 맛집으로 향하는 자연인.
와,
이 계절에만 맛볼 수 있는 제철 채소로 차린 한상입니다. 저 얼마나 싱싱한지 소리 좀 들어보세요.
와. 아, 식감 좋겠어요.
맛있다. 확실히 신선하니까 맛있어.
자연인은 어쩌다 이 바닷가 마을로 오게 된 걸까요?
5년 전에 항암 치료를 받았어요. 그때 항암 치료 받고 나서 몸도 마음도 많이 약해진 상태였고, 그렇게 이곳에 오고 나서는 뭔가 활기가 항상 생겼죠. 이렇게 땅과 내가 이렇게 하나가 된 그런 경험을 하면서 훨씬 더 신나고 재밌고, 그게 뭐 사람 사는 거 아니겠어요? 사는 거 별거 있나? <laughs>
거센 빗줄기에도 작물을 품은 이 텃밭이 자연인하고 너무나도 닮았더랍니다.
물조리개. 물조리개가 어디 갔지? 지난주에 물조리개 저 안에다가 넣어놨다.
일주일에 한 번 텃밭에 물주기는 자연인이 꼭 지키는 일과라는데 잠시 문제가 생긴 것 같죠?
에?
어, 뭐예요?
문이 잠겼나 보다. 밖에서 잠그는 거 아니에요?
이게 녹이 슬어가지고 안 움직여. 장마철이라서 비 맞았나 봐요. 그래가지고 안 움직여.
어,
<laughs> 아니, 일주일 만에 무슨 일이 생긴 거죠?
어떡해요?
아하, 주말에만 찾는 집이다 보니 종종 이렇게 크고 작은 문제가 생기곤 한다는데요.
응?
이럴 땐 자연인이 선물을 챙겨가는 곳이 있답니다.
안에 계세요? 아, 계시다. <laughs> 아, 저기 물조리개를 창고에다 넣어놨는데
누가 계세요?
예.
창고 문이 지금 안 열리거든요.
문제가 생길 때마다 이웃을 찾는다는 자연인.
우리 집이니까 내가 고쳐줘야죠.
와,
아, 아버지 집이에요, 저기가?
네.
오, 집 주인이세요.
저희가 요 세대한테 좀 관리하라고. <laughs>
이웃 어르신도 이곳을 주말에만 오가다 보니 주말살이 이웃사촌 겸 집주인으로 연을 맺었다는데요.
어떤 게 문제인지.
이게 뭐냐, 녹이 슬어서.
문짝 상태를 보더니 비장한 표정의 이웃 어르신. 아이고, 이게 쉬운 작업이 아닌 듯합니다.
똑똑하니까 열려요. <laughs> 힘도 안 쓰고.
우리 집 해결사님이세요.
네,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
금방 가시네요.
네.
우여곡절 끝에 스스로와의 약속은 지켰습니다. 우리 자연인이 조금 천천히 일을 하는 거지 약속을 안 지키는 자연인이 아니거든요.
잘 커라.
은하야! 어? 엄마!
엄마?
야, 밭에서 뭐 하고 있냐, 혼자? 아니, 어떻게 왔어? 버스 타고 왔어, 똑버스. 아!
홀로 시골집을 지킬 자연인이 걱정됐는지 먼 길을 달려온 어머니.
우리 딸이에요. 하나밖에 없는 딸. 좀 얄미운 딸. 아, 진짜.
두 분 닮으셨다.
텃밭을 함께 가꾸는 사이라는데 조금 다른 방식으로 일하는 자연인을 보면 생각이 많아진다지요.
어메, 심란해 죽겠네 그냥. 아유, 이 감당이 안 돼갖고 어떻게 하나. 이 잡초를 다 뽑아야 되는데 땅도 팍팍팍팍 파가지고 어? 뒤집어가지고 그거를 해야지. 어? 깨끗깨끗 해갖고 심어놓으면 그게 뭐가 되냐.
아까 잔소리 평화로웠는데 아까까지.
곡식을 기양이 하려면은. 이게. 어? 아유, 이거를 누가 먹어, 누가.
네, 많이 이렇게 좀 혼나시는지.
엄마 올 때마다 풀 키운다고 많이 <laughs> 혼나요.
불만이 많으신 것 같은데 오시자마자?
예, 이거 밭을 보면은요. 아이고, 심란해 죽겠어요. 풀밭이지, 이거 저기야, 농사짓는 밭이에요.
텃밭을 두고 어머니의 아찔한 잔소리와 사랑이 넘나듭니다. 그래도 모처럼 자연인 얼굴 보러 왔는데 투닥거리다 돌아갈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예뻐요?
마음이 답답하게 막힐 때면 두 모녀가 찾는 곳은 인근 바닷가입니다.
오.
이런 데 구멍이 보이기는 하네.
구멍 있잖아, 구멍.
여기 구멍 많다.
이 작은 구멍이 두 사람의 갑갑한 마음을 풀어줄 숨구멍이라는데 벌을 살살 파면 나오는 건 살이 통통하게 오른 바지락이었네요.
이거 찍어요, 이거. 이렇게 크다니까?
대박.
봐.
와, 왕바지락.
첫 수확의 기쁨에 미소가 돌아온 자연인.
어우, 커요.
이어서 어머니도 벌에 숨은 바지락을 찾아내기 시작합니다. 어째 저 콧바람 쐬러 간 바다에서 두 사람의 묘한 신경전이 느껴지죠.
이렇게 다르다고요?
엄마도 구멍 계속 한 군데만 파지 말고 큰 구멍을 한번 파봐. 응. 나는 구멍 있는 데만 파.
어머니는요?
나는 차근차근 이렇게 해요. 차근차근.
스타일이 다르네요.
엄마는 그냥 한없이 그냥 계속 파는 스타일이고, 저는 구멍 보이는데 고기만.
그래야 호미질을 한 번이라도 덜 하지요.
묘하게 흐르던 신경전이 이제는 피할 수 없는 시합이 되었습니다.
엄마 몇 개야?
엄마 네 개.
나 5개.
별 차이 안 나요.
어?
곤란을 틈탄 자연인의 도발, 과연 성공하나요?
잘 안 나와. 처음엔 좀 나왔는데 안 나와.
이젠 옮겨야죠.
몇 개야 너?
응? 내가 하나, 둘, 셋, 넷.
자연인 12개, 어머니 14개, 간발의 차로 자연인을 따돌립니다.
오.
엄마 이겼네.
응.
엄마 이 사이즈를 보자. 그래서 이걸로 갖다 대도 내가 1등.
오, 차이 난다.
크기로는 내가 1등. 사이즈로는 내가 이기고 엄마가 이겼네.
개수로는 엄마가 이겼어.
옥신각신해도 결국엔 서로 져주는 모녀입니다. 이 바지락으로 뭘 할지 궁금하시죠? 다시 집으로 돌아온 자연인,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바지락을 헹궈서 해감부터 해줘야겠죠.
맞아요. 해감해야죠.
분주함은 텃밭과 벌에서 다 떨었으니 이 순간만큼은 시간과 다투지 않고 천천히 바지락을 씻겨봅니다. 그 사이 어머니도 실력을 발휘해보는데, 어라, 밀가루와 바지락이라.
수제비?
이 조합이면 떠오르는 음식이 딱 하나밖에 없는데.
엄마 뭐해?
너 좋아하는 칼국수 해주려고. 빨리 가서 바지락 가지고 와.
진짜?
와.
바지락 씻어가지고 와.
저기
해감 잘 됐을까요?
다 벌렸네.
바닷가 살이 4년 차인 만큼 바지락 얼굴 내미는 순간은 면 뽑다가도 알 정도라지요.
해감 잘 됐어?
잘 된 것 같아.
텃밭 일구기부터 바지락 캐기까지 오늘 하루가 가득 들어간 요리입니다.
오, 맛있겠다.
꽃 잡는 것 같지?
응.
재밌어.
응. 이렇게 밖에서 해먹으니까 좋네.
응.
이제 뭐 맛은 시간이 알아서 내줄 차례라는데요.
정성이 들어가서 <laughs> 제가 요리는 못하고.
맛있겠다.
맛있겠다.
딸의 정성과 엄마의 사랑이 담긴 바지락 칼국수 완성입니다. 시원한 밤 바닷바람을 맞으며 가득 채워 넣어보는 한 입. 바로 이 맛이 주말마다 이곳을 찾는 이유겠지요.
바지락 맛이 어때요?
너무 맛있어요. 달아요, 달어.
바로 캤으니까.
사 먹은 거 비교도 안 돼. 해감도 잘 돼가지고 돌도 하나도 없어.
다
바로 잡아서 바로 먹으니까 이렇게 신선할 수가 없지.
보람이 있잖아요, 또.
우와, 맛있네. 엄마가 해준 게 맛있어. 그러니까.
자연 속에서 평일의 피로를 풀 수 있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내가 이곳에서 공급받는 것들이 너무 많죠. 그리고 항상 감사해. 주는 게 자연이 나한테 주는 거 모든 게 다 나는 감사한 거야. 내가 노력한 것보다 항상 더 많이 주네? 와, 이 세상 참 감사한 곳이네. 이런 마음가짐으로 살 수 있게 만들어준 고마운 곳이에요.
쓰러진 다음 다시 일어나는 걸 두려워했다면 드넓은 바다가 품어주는 이 기분을 느끼지 못했겠죠. 게을러 보일 정도로 천천히, 하지만 꾸준히 걸어 나가다 보니 내 걸음에 맞춰 변하는 풍경을 즐기며 지금 걷고 있습니다.
네, 저도.